백세대학제 백구십 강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못한 이유, 왜 부부관계가 어려울까요? 그 대책을 찾아갑니다. 신중년 행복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첫 번째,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못한 이유. 하나, 감사의 말이나 의사소통이 부족하다. 고맙다, 오늘은 이런 일이 있었다와 같은 사소한 의사소통은 부부관계를 돈독히 하기 위해서는 필수입니다. 매일 같이 있는 파트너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감사의 말이나 인사를 소홀히 하는 사람도 있죠. 사소한 한마디가 마음을 이어가는 필요한 습관이랍니다. 둘, 가사나 육아의 부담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 마음속 어딘가에 집안일은 파트너가 해야 당연하다, 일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육아는 상대가 해야 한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부부관계의 차이는 날이 갈수록 커질 것입니다. 둘이 사는 집, 둘 사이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양해를 구하지 못한 채 한쪽만의 부담이 너무 커지면 심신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 가사를 도와준다, 육아에 참여한다는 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파트너를 실망시켜버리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셋, 야근이나 이른 아침 출퇴근으로 생활 리듬이 어긋나고 있다. 예컨대 남편은 야근하는 주가 있다, 아내는 일찍 출근하는 경우가 많다 등 생활 리듬의 차이는 부부관계의 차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일의 형편상 생활 리듬이 어긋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다만 어쩔 수 없다고 의사소통을 소홀히 한다면 부부관계의 차이가 큰 균열로 변해버립니다. 넷, 자란 환경 등 가치관의 차이가 보이기 시작했다. 부부라고는 하지만 자란 환경이 다르면 가치관도 다르죠. 음식이나 금전 감각, 집에서 보내는 방법 등 상대방과 다른 부분이 많을수록 불편해지고 부부관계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 엄마는 이랬다, 친정에서는 그랬으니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등 파트너보다 친정을 우선시하는 일이 생기면 원만한 관계에서 더 멀어질 수도 있답니다.
다섯, 스킨십을 찾는 빈도가 엇갈린다. 스킨십을 찾는 빈도의 차이는 부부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죠. 결혼 초기에는 알콩달콩 했는데 지금은 만지는 것도 싫거나 억지로 응하는 등 진심으로 스킨십을 즐기지 못하는 부부도 있을 거예요. 나이가 들면 심신의 피로도 쌓이기 쉬워지고 스킨십 빈도도 줄어들죠. 라이프 스타일, 마음의 변화에 따라 스킨십의 동기부여에 큰 변화가 나타나고 조금씩 부부관계가 깨질 수도 있답니다. 두 번째, 원만한 부부관계를 위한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하나, 파트너를 의심하지 않는다. 근거도 없이 상상만으로 사랑하는 파트너가 자신 이외의 다른 이성을 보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의심하는 사람도 있죠. 자고 있는 사이에 파트너의 스마트폰을 보거나 일과를 세세하게 따지는 등 의심하는 이런 생활은 심신이 모두 지쳐버리죠. 당신의 불안한 마음은 표정이나 언동은 밖으로 표출되어 거동이 수상해지고 반대로 당신이 파트너에게 의심받을 수도 있답니다. 둘, 이성으로서 보는 것도 잊지 않는다. 부부 생활이 길거나 육아로 멋을 내지 않아서 파트너에게 자신이 이성이다는 것을 전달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는 멋내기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언제까지나 부부 사이가 원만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면 파트너를 이성으로 의식해 봅시다. 평소에는 하지 않는 헤어스타일로 바꾼다. 평소와 다른 메이크업을 한다. 스커트나 원피스를 선택해보는 등 사소한 변화라도 파트너는 심쿵할지도 모르죠. 셋, 남의 부부생활과 비교하지 않는다. 여행이나 명품 아이템, 멋진 차, 부모와 자녀가 함께 세련된 코디, 멋진 내 집 등 부러운 포인트를 든다면 끝이 없겠지요. 이처럼 자신과 타인을 비교할수록 우울해지죠. 우리 집은 우리 집이라고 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작은 감사를 쌓아 원만한 부부관계를 지속시킨다. 원만한 부부관계는 며칠 노력을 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오랜 시간에 걸쳐 유대관계가 잘 형성될 때 어느새 자타가 공인하는 원만한 부부가 되어 있을 거예요.
부부관계가 원만해지고 싶은 분은 우선 고마워, 수고했어 라고 하는 커뮤니케이션부터 시작해 보세요. 사전에 상담하고 매일 일어나는 일을 서로 얘기하는 등 매일 할 수 있는 작은 감사의 일을 쌓아나가면 당신이 이상으로 생각하는 부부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결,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못한 이유와 그 대책을 아래와 같이 살펴봤습니다. 건강 백세 멋진 신중년, 다음 백세대학 기대됩니다.